하지 마라. 이제 서열이 더 가려져 붙네. 이제 꼬리 내려버렸네. 이제 하지 마라. 이래도 이제 싸움은 일어나요. 그 이제 완전 이제 서열이 이런 가려져 본 겁니다. 근데 이제 큰 놈이 건드면 이제 작은 놈은 물리기만 할 수는 없으니까 하지마. 그래도 이제 한 놈이 깽소리 내보니까 싸움은 크게 안 일어나. 일단 말려겠습니다. 목내 저리 가. 확 이렇게. 자, 그만 이제 졌어. 졌어. 하지마. 들어. 확 이제 하지마. 이리 와. 둘이 이리 와. 한번 그냥은 정해졌는데 이렇게 이제 이래서 서열이 힘들어요. 이제 저도 이제 크게는 이제 오래는 안 가는데 한번 접으면 이게 문제입니다. 그래서 제가 이제 주인의 이제 호통소리 이제 못하게 만들, 만들어야 돼. 이제 이러면 이제 놔두면 이제 풀어도 이제 이제 싸움은 안 일어나는데 이게 조금 이제 며칠만 지나면 이제 완전히 조용해지겠습니다. 이제 아씨, 이렇게 또 싸갖고 사람을 이제 거기 배 깔고 하는 거는 이제 순종 표시예요. 이제 아직 이제 십 개월이라 이제 이 정도인데 이제 이 년 지나고 보면은 이렇게 배는 안 깝니다. 이제 그때는 점잖해지고 더 의젓해졌는데 지금은 이제 순종 표시 서열이 확실해야 돼요. 주인하고는. 감히 주인한테 그 가정견에 보면 으르렁 대면 그 주인도 겁을 먹더라고요. 못 손대더라고요. 그런 걸 아예 없애야 됩니다. 교감은 쌓여서 이제 으르렁 대면 이제 다른 쪽으로 이제 유도를 해가지고 황, 그걸 벗어나서 이제 다시 또 걔가 이제 꼬리 흔들고 그렇게 환경을 벗어났는데 그 순간만큼은 걔도 주인도 서로 긴장을 해서 <clears throat> 못 만지잖아요. 근데 개하고 사람, 사람하고는 주인하고는 확실히 서열을 지켜야 됩니다. 자, 이제 운동 한번 시키고. 근데 아까 아침에 나무집게예요. 나무집게 괜히 싸웠다가 또 근데 이제 워낙 친해서 이제 괜찮긴 한데 이제 서열이 정해져, 그거는 싸움이라기보다는 일방적으로 이제 잡아버린 건데 이제 서열이 사, 적인 상태에서 안 싸우고 있다가 주인이 오니까 이제 한번 맛배기로 보여준 건데 그런 경우 또 주인이 이제 있으면 또 한 번씩 싸우는데 이제 저 상태로는 싸움은 아니납니다. 예, 괜히 이제 더 이제 그 서열이 정해지기 전에는 치열하게 싸우죠. 근데 저는 일방적으로 밀리는 거라 이제, 이제 나중에 이제 좀 혼을 더 내려고 그래 이제 나무가에 들어가고 쫓아버렸는데 그렇게는 이제 풀어놔도 괜찮습니다. 근데 문제는 이제 저기가 너무 짙게라 좀 미안하긴 합니다. 그래도 이왕이면 자기가 이기면 좋죠. 뭐 싸움 자, 잘한 개는 좋아하진 않지만 이왕 싸우면은 이기면 좋죠. 뭐 근데 십 개월짜리가 어 그 어찌 하여튼 이겼습니다. 예.